안녕하세요. 연세플러스안과 김민환 원장입니다. 오늘은 안구건조증에 대해 얘기해 볼 건데요. 안구건조증은 매우 흔한 질환으로 실제로 안과를 방문하시는 분들 중 대부분이 안구건조증으로 찾으시게 됩니다. 미세먼지나 황사가 안 좋아지면서 안구건조증의 유병률이 점차 증가하고 있고요. 우리나라는 안구건조증 중 증발형 안구건조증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데요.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구건조증에 대해 먼저 얘기하기 전에 제가 오늘 눈물의 구조에 대해 먼저 말씀드릴 건데요. 눈물은 우리 눈의 가장 안쪽, 닿는 쪽부터 총 세 가지의 층으로 구성이 되는데, 점액층, 그리고 중간에 물로 이루어진 수성층, 그리고 가장 바깥쪽에 기름으로 이루어진 지방층으로 구성이 됩니다. 각각이 잘 균형을 이루어야지 우리가 고른 눈물이 만들어져서 건강한 눈을 유지할 수가 있는데요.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고장이 나면 안구건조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수성층, 물은 눈물샘에서 만들어주고, 가장 바깥쪽에 있는 기름층, 지방은 마이봄샘이라고 하는 기름샘에서 분비가 됩니다. 눈물의 구성 성분 중 물이 부족하면 우리가 수분 부족형 안구건조증이라고 하고요. 가장 바깥층인 기름이 고장나면 증발형 안구건조증이라고 합니다. 각각이 꼭 한 가지 타입으로만 존재하진 않고 혼합해서 존재하는 혼합형 안구건조증도 있습니다. 환자분이 어느 안구건조증에 속하는지, 어느 구성 성분이 고장났는지를 확실하게 파악을 하고 원인에 맞춰 치료를 해야 효과적인 치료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구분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눈물의 가장 바깥층을 형성하는 기름층, 지방층은 마이봄샘이라고 하는 기름샘에서 분비가 되는데요. 마이봄샘은 우리 눈의 윗눈꺼풀 그리고 밑에 눈꺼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기름은 눈물의 성분이 물이 증발이 되는 걸 막아주고 눈물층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영상을 보시면 우리 맑고 투명한 마이봄이라고 하는 기름이 이렇게 눌러보면은 정상적으로 분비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여러 이유로 인해서 마이봄샘에 비정상적인 혈관이 생긴다든지 마이봄샘에서 기름이 만들어지고 분비가 되는 게 불균형이 일어나서 고장이 나게 되면 마이봄샘 기능 저하 그리고 안검염이라고 하는 질환이 생기게 됩니다. 기름을 분비해주는 마이봄샘에 여러 이유로 인해서 비정상적인 혈관이 생기거나 아니면 마이봄샘에 염증이 생기면 기름이 분비가 안 되고 고장이 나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런 질환을 마이봄샘 기능장애 또는 안검염이라고 합니다. 안검염은 여러 원인으로 인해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호르몬의 영향으로 인해 여성분들에게 주로 생기기도 하고요. 나이가 들면서 마이봄샘이 파괴가 되면서 고령이 될수록 안검염이 더 잘 생기는 경향을 갖습니다. 그 외에도 화장품 같은 유해 요인이라든지 요즘 미세먼지나 황사 같은 환경적인 원인이 안검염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안검염이 진행을 하게 되면 정상적인 기름이 나오지 않고 염증성 기름이 나오면서 우리 기름은 눈물에서 물이 증발되지 않게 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 기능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눈물이 쉽게 마르게 되고 또 염증성 기름 부유물이 눈을 자극하면서 안구건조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심한 경우에는 기름이 배출되지 않고 마이봄샘 안에서 굳어버리면서 기름이 아예 나오지 않는 마이봄샘 기능 저하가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마이봄샘을 인위적으로 눌러서 짜보면은 기름이 액체로 나오는 게 아니고 굳어져 가지고 우리 치약처럼 분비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거의 기름이 안 나오면서 건조증 증상이 심하시겠죠. 이런 환자분들을 검사를 해보면은 우리가 원래는 마이봄샘의 기능이 정상일 때는 마이봄샘이 이게 균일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분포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마이봄샘이 대부분이 결손이 되거나 막혀서 끝에만 머물러 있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안검염이 발생해서 기름층의 불균형이 일어나면 눈물이 쉽게 마르게 되겠죠. 눈물이 쉽게 마르면은 우리 각막의 표면을 눈물이 덮어서 보호를 해줘야 되는데 이 기능이 떨어지면서 각막의 신경이 노출이 쉽게 되고 각막 자극 증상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각막 자극 증상으로는 눈에 통증이 발생한다든지 이물감, 모래알이 굴러다니는 느낌, 다양한 증상으로 나타날 수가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눈이 쉽게 말라버리면은 눈부심이라든지 빛번짐, 시력이 떨어진 것 같은 시각 증상도 같이 동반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눈물은 우리 눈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심한 경우에 눈물이 눈을 보호해주는 역할이 떨어지면서 각막염이라든지 각막궤양 같은 합병증이 드물게 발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마이봄샘 기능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데요. 평상시 관리를 하지 않고 그냥 방치를 하게 되면은 나중에 치료에 크게 반응이 없는 난치성 안검염으로 진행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평상시에 꾸준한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관리로는 눈 주변을 청결하게 유지해주는 것입니다. 건조한 환경을 피해서 눈물이 쉽게 증발되지 않게 해주셔야 되고요. 눈 주변에 화장품이라든지 유해 요인이 자극이 되는 경우에는 평상시에 깨끗하게 세안을 한다든지 아니면 화장품을 확실하게 좀 지워줌으로써 화장품이 눈에 남아서 염증을 유발하지 않게 관리를 해주시는 게 필요하겠고요. 그리고 온찜질이 중요한데요. 눈 주변에 타월이라든지 아니면 찜질팩, 요즘에 또 이렇게 찜질과 마사지를 같이 해준 제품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하루에 한 2번 정도, 한 번 할 때마다 5분에서 10분 정도 따뜻하게 찜질을 해주시면 굳어있는 기름이 녹아지는 효과를 유발을 함으로써 기름이 조금 더 분비가 될 수 있게 하는 효과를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눈꺼풀 세정제라고 해서요, 눈꺼풀 클리너 제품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그러니까 마이봄샘 입구를 이 눈꺼풀 세정제로 생각날 때마다 닦아주시면서 염증을 좀 줄여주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안구건조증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 눈꺼풀 세정제 사용도 중요하겠습니다.
오메가3가 이런 증발형 안구건조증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들이 많기 때문에 오메가3를 복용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인공눈물, 눈물약은 물을 보충해 주는 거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건조한 증상이 있을 때마다 점안을 해주시는 게 필요하겠고, 환자분의 안구건조증의 정도에 따라서 치료가 좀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이 증발형 안구건조증에서는 인공눈물뿐만 아니라 항염증 안약, 전신 항생제, 그리고 IPL 치료까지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개인의 상태에 따라서 치료가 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안과에 방문하셔서 지금 상태를 확인하시고 개인별 맞춤 치료를 받으시는 걸 권유드립니다.